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절차로 정신없는 틈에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개헌론을 경계해야 한다는 다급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더불어민주당 박지원 의원의 주장이었는데요. 현재 김건희 여사와 한덕수 국무총리의 부인, 그리고 안산 보살 장군이라고 불리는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과 천공, 이런 사람들이 연관되어서 윤석열 내외가 새해부터 우리 세상이 온다고 생각하고 있다며 윤석열 대통령이 운이 좋을 것이다라는 말을 맹신하고 개헌론이 느닷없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 현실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일선에서 활동하지 않은 정계 중진들을 중심으로 개헌론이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다며 현재 윤석열 대통령은 점쟁이들의 말을 믿고 시간만 벌면 넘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게 분명하다고 주장했는데요. 국민의힘에서 또한 개헌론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일련의 관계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하루빨리 윤석열 내외를 긴급 체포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인데 탄핵 심판이 빨리 심의되어야 내란 우두머리를 세상과 격리시킬 수 있는 것이라는 뜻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현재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인 공수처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로 명칭하고 본격적으로 체포영장 집행을 시작했는데 비상계엄이 선포된 지 딱 한 달여 만에 이루어지는 움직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군경을 동원하여 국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권능을 정지시키며 국헌문란 목적의 폭동을 일으킨 내란 우두머리 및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를 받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은 이후 정부 과천청사 공수처 사무실로 압송해 조사가 이루어질 계획인데요. 당일뿐 아니라 이튿날에도 조사를 진행해 구속영장을 청구한다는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공수처 이대환 수사 3부장과 차정현 수사 4부장이 직접 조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두 부장검사는 100페이지가 넘는 질문지를 준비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윤석열 대통령 죄의 무게가 상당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기도 한데요. 한편 관저 주변에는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세력들이 인간 바리케이드를 치면서 공수처의 관저 진입을 막기 위해 육탄 방어를 계속 이어가기도 하면서 쉽지 않은 분위기가 감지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헌정사상 처음으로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이 집행되는 것임을 두고 많은 국민들은 거센 야유와 질타를 보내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국정을 안정시키고 범죄자를 처단해야만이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다는 의견에 많은 공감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탄핵 심의가 절차대로 이루어질지, 그렇지 않으면 어디에선가 또 2차 계엄이 일어날 것인지 현재 대한민국은 혼돈 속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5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5월 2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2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